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이해하다. 영어로는 understand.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다. 이러한 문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다. 그런 경우에 it is 형용사 쓰고요. 그리고 to 동사 원형을 쓰면 됩니다. 여기서 본다면 이해하다 to understand. 중요하다 it is 중요한 important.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무엇 무엇. 이렇게 문장을 쓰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이해하는 것은 중요하다. 뭐뭐 하는 것은 뭐뭐하다. 이와 같은 문장인 경우에 it is 형용사 그리고 to 동사원형으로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는 것, 이해하다. 어떤 동사? understand. 다음에 중요하다. 중요한 영어로 그렇죠. important. 그런데 뭘로 되어 있습니까? 매우 중요하다. 그러면 very important. It is 줄임말이 it가 되겠죠. It's very important to understand. 누구를 이해합니까? 바로 사람들을 이해합니다. 사람들은 그렇죠. people이 되겠죠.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뭐뭐 하는 것은 it is important. It is 형용사 무엇 뭐 하다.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t's very important to understand people. It's very important to understand people. It's very important to understand people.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당신은 인간의 신체를 이해해야 한다. 인간의 신체, 영어로 뭐라고 얘기하죠? Human body 하면 됩니다. 신체, 몸, body죠. Human, 인간입니다. 이해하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Understand. 뭐뭐 해야 한다. Have to 쓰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당신은 인간의 신체를 이해해야 한다. 당신은 이해해야 한다. 이해하다, understand. 그런데 뭐가 있습니까? 뭐뭐 해야 한다. 이런 표현이 있죠? 그러면 요 앞에 have to를 쓰면 됩니다. You have to understand. 다음에 인간의 신체를, 인간의 신체, human body 하면 됩니다. 인간의 신체, human body. 당신은 인간의 신체를 이해해야 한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You have to understand the human body. You have to understand the human body. You have to understand the human body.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나는 많은 병들고 부상당한 사람들을 도와준다. 병들고 부상당한, 병든, sick, 부상당한, 영어로 injured. 도와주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죠? 어떤 표현? 그렇죠. Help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많은, 많은은 a lot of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많은 병들고 부상당한 사람들을 도와준다. 나는 도와준다. 도와주다 help라고 하는 단어를 쓰죠. 나는 도와준다. 누구를 도와줍니까? 병들고 부상당한 사람들입니다. 병든 sick, 부상당한 injured. 그런데 sick and, and로 서로 연결시켜줘야 되겠죠? 부상당한 사람들, 사람들 people. 많은 병들고 부상당한 사람들입니다. 많은 어떤 표현? 그렇죠. A lot of. 병든 sick, 부상당한 injured. 나는 많은 병들고 부상당한 사람들을 도와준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 help a lot of sick and injured people. I help a lot of sick and injured people. I help a lot of sick and injured people.